오늘 봉독된 시편 칠십이 편의 말씀, 어, 이 말씀은 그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난다라는 이십 절의 말씀으로 보아서 다윗의 기도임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표제는 솔로몬의 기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하지만 공통적인 것은 이 시는 메시아의 이상적 통치에 대한 소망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았던 이들이 선지자, 제사장, 왕이었죠. 어, 메시아, 어, 고대 그리스어로는 그리스도, 크리스토스라고 번역이 됩니다. 그리스도가 바로 메시아이죠. 메시아의 이상적인 통치가 이루어질 때 누리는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본문 말씀 속에서 어, 몇 가지를 보게 되는데요. 첫째는 메시아가 통치할 때 세상은 공의가 시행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왕으로 오실 때에 주님의 공의가 실현되어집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주의 판단력, 이것을 구하는 것은 공의를 실, 실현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의 왕, 세상의 통치자들, 세상 사람들은 주님의 판단력, 주님의 의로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겉모습으로 판단합니다. 물질적 가치로 판단을 하지요. 사람들을 나눌 때 어떤 사람은 부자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자, 어떤 사람은 많이 배운 자, 어떤 사람은 배우지 못한 자로 구분을 하고, 이 세상은 가진 자, 또 배운 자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들을 더욱 존중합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임하여 통치하실 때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궁핍한, 궁핍한 자들의 부르짖음과 가난한 자들의 도움을 청하는 그 소리가 받아들여집니다. 여러분, 세상은 돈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따릅니다. 그러나 메시아 되신 주님은 가난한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둘째로, 메시아가 통치하실 때 세상은 평강의 복이 임합니다. 어, 육 절 칠 절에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메시아가 통치할, 통치할 때 그 땅에 임하는 풍성함에 대해서 본문은 묘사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이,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이 말씀 가운데 산 꼭대기 땅에서도, 땅에서도라는 말은 광야로부터 산 꼭대기까지 땅, 산 꼭대기 땅까지 풍요로워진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역의 산 꼭대기는 거의 풀 한 포기도 자랄 수 없는 메마른 곳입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통치하는 그런 세상은 참으로 풍요로운 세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풍성함이 가득할 것입니다. 메마른 환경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언제든지 풍요로운 곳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가 팔레스타인의 산 꼭대기와 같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민의 삶이 풀 한 포기 자라기 어려운 그러한 팔레스타인 산 꼭대기처럼 그렇게 황량할 수 있습니다. 거친 환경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셔서 다스려 주실 때에 우리는 그가 그 속에서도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환경이 척박하고 어렵지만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실 때 우리는 얼마든지 주님 안에서 평강의 복을 풍성히 누리게 됩니다. 얼마든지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들을 위로하시고 풍성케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올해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환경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걱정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또한 불신앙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려 오셨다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환경에 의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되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살아가실 때에 사람이나 환경보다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생명의 능력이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메시아가 통치하실 때 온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메시아로 상징되는 왕이 세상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온 나라와 민족이 그분에게 경배하고 찬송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 세상 모든 권세를 가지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실 때에 모든 걱정과 근심, 슬픔과 고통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기쁨으로 찬송하고 그에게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다스림을 얻어 마음의 평강이 풍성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웃을 수 있나, 어떻게 감사할 수 있나, 어떻게 노래할 수 있나 의아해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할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그런 평화를 주님 안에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 세상의 종말을 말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소망으로 끝마쳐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를 우리는 소망합니다. 주님은 곧 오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또한 복음을 들고 이 세상에 나가서 주님을 부지런히 전해야 할 것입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고 주님은 여전히 탄식하고 계십니다. 송 집사님이 간증해 주시고 보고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이 여러 가지로 많은 문제들이 있고 또 제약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지상 명령을 받들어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갈 때 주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역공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메시아 되신 주님이 오셔서 반드시 공평하게 갚아주시고, 아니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 풍성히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풍요롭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것이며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올 한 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산 소망이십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들의 간구에 귀 기울여 응답하여 주셔서 공평하게 갚으시고 공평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풍성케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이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홀로 기사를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에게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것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홀로 기사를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올 한 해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들의 삶을, 삶을 의와 평강으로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올해 주님의 임재 가운데 평강의 복을 누리시고 주님을 힘써 찬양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